금강살타 부처님께서 머리 위에 앉아 계시면서, 머리 위에 앉아 계신단 말이지. 금강살타 부처님 가슴에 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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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게 훔자예요, 훔자. 이것도 쓸 줄 알아야 돼. 훔. 이 남색 훔자라고. 이 금강살타 부처님의 종자자라고, 종자자. 이게 종자자. 이게 막 팍 빛을 하고 있다고. 금강살타 부처님 머리 위에 연꽃이 있고 위에 달방석 위에 앉아 계신다 생각해야 되겠죠? 딱 앉아 계신다. 여러분들이 항상 금강살타 부처님 머리 위에 모시고 다니시란 말이지. 수행자, 밀교 수행자들아. 얘를 호법신도 되는 역할을 해. 마장도 보호해 준다고. 딱 금강살타 부처님 계신다 생각하고 그 가슴에서 이제 훔자가 있어요. 그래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백자 진언이 툭 떨어져 가지고 여러분들 머리로 백회로 탁 떨어진다고 생각하라고. 빛이 백자 진언 있잖아. 이게 글자가 온변자 사또 이렇게 백자 진언이 딱 소리를 염송하면서 백회로 툭툭툭 떨어지고 있다 생각하시라고. 이거 빛이라고, 빛. 그러니까. 에? 백분의 빛이 부처님이 백회로 떨어지고 있다. 정수리로 떨어지고 있다. 떨어져 가지고 몸에 가득 채워주면서 업장과 타재, 병기장 모든 마장을 다 없애주고 있다 생각하면서 하란 말이지. 이게 고급 빛수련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관상만 가지고도 빛수련을 할 수 있고 고급 기수련을 하는 거야. 고급기 이게. 그냥 이게 연습만 해갖고 안 되는 거예요. 삼밀을 해라. 삼밀. 이 밀교는 이제 삼밀이라고, 삼밀. 생기차제가 있고 원만차제가 있어요. 수행은. 생기. 만든다. 새로운 걸 만든다. 새로운 것을 길을 만든다. 부처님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생기로. 금강살타 부처님을 자꾸 생각하면 처음에는 안 되지만 나중에 만들어져. 그게 생기라고 그래. 이거는 생기차제를 잘 하려면 예? 신밀, 구밀, 의밀이 돼야 돼. 의밀. 이걸 이게 삼밀이라 이게 돼야 빨리 되는 거예요. 신밀은 뭐예요? 자세, 칠지자법. 백회와 해음을 일직시키고 턱을 당기고 결가부좌를 하고 수인을 하고. 그 금강살타 백자진언은 수인은 뭐예요? 그러면 수인. 구밀은 만트라죠. 우리 염송 진언. 의밀은 뭐예요? 환상.
이게 아주 중요해. 관상. 신밀, 구밀, 의미를 같이 하게 되면 어떠한 소양도 생기차자가 되어버린 거예요. 우리나라에 뭐 천수신경 같은 거 있죠. 그것도 밀교적인 요소가 좀 있어요. 그것도 관상을 가지고 하면은 생기차자가 돼. 관상이 안 들어가면 생기차자가 안 돼. 신밀, 사세, 구밀, 만트라, 의미, 관상. 관상 이렇게 하란 말이지. 그러니까 금강살타 부처님 계시고 빛을 나에게 중맥을 열어주고 있다. 빛을 정화시키고 있다. 이것만 제대로 하면 여러분 그 만트라 백자 그 에너지가 여러분 몸을 완전히 정화시켜 버린다고. 그러니까 업장이 없어지는 거지. 업장. 업장이 생각만 있는 줄 알고 있어, 사람들은. 생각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물질로도 있다고. 생각만 가지고 나는 뭐 죄가 없다. 이게 무슨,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몸을 가지고 있는 한 업장이 있다고. 습기가 업장이라고 그래. 에너지가 있다면 에너지. 시커매. 예? 여러분들이 천목이 열린 사람들이 이렇게 딱 보면 업장이 다 보여. 막 시커매 속에. 그러면서 나는 업장 없었습니다. 이거는 아니죠. 업장이 없으려면 에너지까지 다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몸속에 있는 습기가 다 없어져야 돼. 그럼 빛이 나야 몸이, 그러니까 몸이 건강해져야 되는 거예요. 특히 중추신경. 중추신경의 업장이 다 없어져야 되는 거라고. 응? 이게 그 생기차제의 핵심이란 말이죠. 우리 여기는 백자지는 생기차제예요. 아시겠어요? 생기차제. 원만차는 기맥명점이고, 나중에 설명할게요. 이거는 기맥명점은 뭐 뜸모도 일으키고 정광면수를 하고 환시를 만드는 핵심 수행법이 이게. 이게 없이 근데 이게 안 되죠. 또 단계가. 나는 이것만 하겠습니다. 이 백날 해보세요. 되는가? 기초 상황 없이 뭐 하겠다는 분, 기초 상황이 돼야 이런 공덕자랑도 쌓고 기본적으로 되는 건데 빨리 하겠다는 거야. 빨리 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단계가 있어. 그래도 3년이면 다 끝나. 여러분 제대로만 하면. 오만차제가 3년이면 끝난다니까. 이게 성불이 뭐 오래 평생 하는 줄 아세요? 3년 목표 잡고 한번 해보시라고. 다. 전문적 수행자더라도 3년이면 전부 다 성불할 수 있어요. 수행법이 그렇게 돼 있어요. 3년이면 성불한다. 그런데 나이도 제한이 있어. 나이는 언제까지 하냐면 70대 중반까지는 성불할 수 있어요. 70대 중반 넘어가지고 정이 고갈되면 못하는 거예요. 정. 이게 다음에 수행으로서 포기해야 돼. 이 생에는 안 해야 돼. 정이 고갈돼 버리면. 다음 생에 와서 해야 된다. 이 생에 성불할 사람들은 정에너지가 있어야 돼.
응? 정이 있어야 뜸모를 일으키고 환희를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정광명에 이를 수 있고 환시를 만들 수 있다. 정관리를 잘해야 돼 또. 이제 정관리법은 이제 좀 쉬었다가 여러분들에게 내가 알려줄게요. 정관리 어떻게 해서 하는가. 응?